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꿈분석 전문가 홍영식입니다. 이 꿈은 2020년 6월 23일 꾼 꿈입니다. 화요일인데 사무실에서 남자 두 명과 꿈꾼 분이 모여서 컴퓨터 화면을 바라보면서 서류를 찾고 있었다고 그래요. 한참을 기다렸는데 서류를 찾지 못했다가 나중에 다시 이제 어느 홀드를 열었는데 그곳에서 서류를 찾아가지고 인쇄를 해서 받아서 아주 좋아했다고 그래요. 근데 이 서류가 굉장히 중요한 인증서인지 중요한 어떤 서류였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분이 여기저기 찾아보았는데 못 찾았던 건데 나중에 기다려서 받았기 때문에 기다렸다 받은 그 보람이 있었다고 그래요. 꿈은 여기까지입니다. 근데 이 꿈은 아주 뭔가를 이리저리 찾았고 또 여기저기 찾아보았는데 찾지 못했던 것. 그리고 그것이 나중에 찾음으로 인해서 굉장히 보람이 있는 어떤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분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서류와 같은 보람이 있는 삶 속에서 일어나는 사건이 무엇일까라고 질문을 했을 때 이분은 특별한 것이 없고 지난번 꿈에서 이사에 대한 꿈이 있었기 때문에 이사와 관련된 것이 없을까라고 추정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그 이사와 관련돼서는 이 서류라는 것은 부동산 서류를 이야기한다고 할 수 있고, 그러면은 컴퓨터 화면에서 찾는다는 것, 세 사람, 남자 두 명과 세 명이라는 것은 남편과 부동산 사장님과 본인, 이렇게 세 사람이 컴퓨터에서 찾는다는 것은 이사갈 집을 찾는데 자기가 원하는 것이 잘 찾기지 않는 그런 상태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기다렸다가 나중에 찾을 것에 대해서 이 꿈은 보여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꿈과 연관해서 그 이틀 후에 25일 날 6월 25일에 또 꿈을 꿨는데, 여기서 꿈은 아트홀 2층 유리장식 벽 앞에서 동료 선생님과 함께 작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자신의 거는 염색된 네모난 손수건이었고 동료 선생님은 흰색의 5가닥의 모빌 작품인데 굉장히 반짝이면서 멋졌다고 그래요. 그리고 굉장히 부럽고 고급스러웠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아트홀 유리장식관 위에 간격을 두고 작품을 전시하는데 그분이 좀 간격을 두라고, 바로 옆에 놓지 말고 간격을 두라고 이야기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것은 뭘 상징하는지 이분이 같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여기서 이분에게 있어서 자신에게 염색된 네모난 손수건은 자기가 현재 살고 있는 아파트를 이야기하는 거 아닌가, 이사 가려고 하는. 그리고 또 한 가지, 동료 선생님의 그 멋지고 반짝이고 이런 집은 동료 선생님이 이사 가려고 새 집으로 이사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이분이 그 동료 선생님이 좀 간격을 두고 좀 시간을 두고 천천히 이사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고 하면서 같이 식사하면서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볼 때 이분은 이틀 전에 꾼 6월 23일 꾼 꿈, 중요한 서류를 좀 기다렸다가 찾은 그런 보람과 또 이 동료 선생님이 간격을 두라는 거 한 것처럼 좀 시간을 두고 찾으면은 본인은 굉장히 좋은 것을 보람있고 아주 자기 마음에 드는 그런 집을 찾게 되지 않을까라고 꿈을 해석하게 됐습니다. 따라서 이 꿈은 두 꿈과 꿈이 다 이분에게 있어서 새 집으로 이사가는 것을 상징하는데, 새 집으로 이사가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은 마음에 드는 집이 없고 잘 찾아지지 않지만은 시간을 두고 찾다 보면은 마음에 속 드는 그런 집을 찾아서 보람을 느끼게 될 것이라는 것으로 추정해 봤습니다. 물론 이 꿈은 앞으로 그 결과를 두고 봐야 알겠지만은 일단 이 꿈을 이사가는 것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